도란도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란이입니다. 북쪽에서 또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과는 마주 앉을 일 없다 라고 발표하시면서 동시에 웅장한 무언가를 하늘로 쏘아 올리셨다고요? 마치 나는 너랑 겸상 안 해. 대신 내 최신 로켓 맛 좀 볼래? 라고 말하는 듯한 아주 쿨하면서도 살짝 협박적인 메시지, 제가 한번 곱씹어 보겠습니다. 아니, 마주 앉을 일 없다고 그렇게 강조하시면서 아이씨비엠은 왜 쏘시는 걸까요? 혹시 하늘에서 슝 마이너스하고 지나가면서 인사하는 새로운 형태의 만남을 제안하시는 건가요? 이건 마치 얼굴 보고 얘기하긴 싫지만 내 인공위성이 내 머리 위로 지나갈 때 안녕이라고 생각은 해줄게 같은 아주 독특한 소통 방식인데요. 게다가 그 아이씨비엠 이름이 화성포 마이너스 십구라고 하던데 십구 번이나 업그레이드 될 동안 남쪽으로는 단 한 번도 마주 앉지 않으셨다니 정말이지 굳건한 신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거의 뭐 십구 번의 파스타 면 삶는 동안 옆집과는 소금 한 톨 나누지 않은 셈이잖아요. 혹시 북쪽에서는 아이씨비엠 발사가 일종의 비대면 회의 같은 건가요? 굉음과 함께 하늘로 솟아오르는 미사일을 통해 우리는 여전히 강력하다 라는 메시지를 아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일종의 공중 메시지 말이죠. 다음 회의 안건은 더 큰 미사일 발사일까요? 마주 앉을 일 없다고 하셨지만 아이씨비엠은 굳이 왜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갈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신 건가요? 혹시 나중에 마음이 바뀌셔서 아, 역시 얼굴 보고 얘기해야겠다 하실 때 초고속 택배 서비스라도 이용하시려는 큰 그림이신 걸까요? 어쩌면 북한에서는 마주 앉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시대에 뒤떨어진 구시대적인 발상이라고 생각하시는 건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홀로그램 회의나 뇌파 통신 아니면 미사일 발사로 모든 소통이 가능한 에이아이 시대라고 여기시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마주 앉을 일 없다고 하셔도 결국 우리는 같은 하늘 아래 살고 같은 김치찌개를 좋아하고 어쨌든 언젠가는 마주 앉아 따뜻한 차라도 한잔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때를 위해 우리는 맛있는 다과를 미리 준비해두는 건 어떨까요? 물론 지금 당장은 화성포 마이너스 십구의 위력이 대단하겠지만 저희 도란도란티비의 풍자력도 만만치 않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저희는 어떤 심각한 뉴스도 코믹 릴스로 승화시키는 특별한 능력이 있으니까요. 북쪽에서 또 어떤 흥미로운 이슈를 던져주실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결국 북한에 마주 앉을 일 없다 선언과 아이씨비엠 발사 소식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이야기 거리를 제공해주는 아주 고마운 빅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기상천외한 소식으로 저희를 즐겁게 해주실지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북한 관련 뉴스를 저희 도란도란티비 스타일로 신랄하게 하지만 재미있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고요. 저희 도란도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더욱 도란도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란이었습니다. 도란도란 뿅.